이백삼십칠 차 화요집회 보도자료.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제목: 캠프 데이비드 원칙과 북한인권, 자유통일, 소책자 발간 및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과의 대화. 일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세 시, 장소 한변 회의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한미일 삼 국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합의를 도출한 장소로 유명한 미 캠프 데이비드에서 정상회의를 열고 캠프 데이비드 정신, 캠프 데이비드 원칙, 삼자 협의에 대한 공약 등 세 개의 문건을 채택하고 전면적 협력의 새 시대를 열 것을 선언했다. 특히 캠프 데이비드 원칙 중 우리는 납북자, 억류자 및 미송환 국군포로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포함한 인권 및 인도적 사안 해결을 추진할 것이다. 우리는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를 지지한다고 천명한 부분은 북한 인권 개선을 통한 한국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공식적으로 지지한 것으로서 더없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올해는 세계 최악, 최장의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채택된 지 이십 년이 되는 해이고, 북한의 반인도 범죄 척결을 위해 알투피 적용을 주창한 유엔씨오아이가 설립된 지도 십 년이 되는 해이다. 그러나 북한 정권은 북한 주민의 아사 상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북한 인권 개선은커녕 정권 유지와 핵미사일 개발에만 몰두하여 왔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에는 최고인민회의를 열고 핵무력 정책을 헌법에까지 명시했고, 십일월 이십일일에는 세 번째 시도에만 군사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발사하는 데 성공했다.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구일구 군사합의를 파기하여 한반도의 새로운 긴장 상태를 조성하고 있다. 중국은 지난 팔월부터 코로나로 닫혔던 북중 국경을 재개방되자 대규모 탈북민 강제 북송을 재개하고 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인권위기, 안보위기 상황이야말로 천금 같은 캠프 데이비드 정신, 원칙, 공약을 지렛대로 삼아 북한 인권 개선 방안과 자유통일 정책을 구현하는 방안을 찾을 적기라고 생각하고, 이번 제이백삼십칠 차 화요 집회에 소책자를 발간 배포하고, 한편 이 방면 이론과 실무의 최고 권위자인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을 모시고 토론회를 갖게 되었다. 이상은 이백삼십칠 차 화요 집회 보도자료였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북한인권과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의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